한강은 6, 70년대 물놀이를 즐기던 곳인데요. 옛 추억을 되살리며 안전한 수영 문화를 알리는 잠실나루 한강 건너기 수영대회가 열렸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차가운 물살을 가르며 힘찬 질주가 시작됩니다. 잠실대교 수중보에서 건너편 뚝섬지구까지 왕복 1,600m를 수영으로 건너는 행사입니다.
물이 굉장히 생각보다 깨끗하고 냄새도 안 나고 좋았어요.
갈 때는 안 밀렸는데 돌아올 때 하류 쪽으로 좀 밀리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너무 상쾌했습니다.
한강 건너기 수영대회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로 두번째. 개인과 단체 650명이 참가했습니다. 완주자에게는 완주증과 메달이 주어졌습니다.
이런 수영 매년 출전하고 싶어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내년에는 더 기록도 단축하고 더 열심히 한번 연습해갖고 다시 한번 도전할 겁니다.
과거 서울 시민들의 더위를 식혀주던 한강을 추억하며 시작된 수영대회. 올해는 메르스로 침체된 사회 분위기 극복과 한강을 보호하자는 환경사랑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세월호와 같은 수상사고에 대한 경각심과 인명구조 대처 방법을 터득할 수 있는 기회도 함께 마련됐습니다.
안전에 유익하고 그다음에 대한민국 수상안전 제로화를 만들고 건강한 국민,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앞장서고 싶습니다.
송파구 수영연합회는 앞으로 매년 9월 첫째 주 일요일에 한강 건너기 수영대회를 열 계획입니다. 씨앤앰뉴스 지역배입니다.